세 번째 피해자가 될 뻔하셨어요.
탐정이 서류를 펼쳤습니다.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새 남편 김종수, 이미 두 명을 사기쳤습니다. 첫 번째 이십오억, 두 번째 이십억.
삼십억. 제 평생 모은 돈이 사라질 뻔했습니다.
민석이라는 사람, 친아들 아닙니다. 고용된 사기꾼이에요.
효자 행세, 매일 문자, 따뜻한 손길, 다 거짓이었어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따뜻한 인연 맺어주시면 더 힘내서 좋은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일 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팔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옆자리가 텅 비어 있었고 빨래는 한 사람 몫만 나왔으며 저녁 식탁도 혼자였죠. 처음 일, 이 년은 울었습니다. 삼, 사 년째는 무뎌졌고 오, 육 년째는 익숙해졌으며 칠 년째는 체념했어요. 팔 년째 그냥 숨만 쉬며 살았습니다. 저녁 여섯 시가 제일 힘들었어요. 예전엔 이 시간이면 여보 나왔소 하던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큰아들은 삼십 분 앉아있다 가는 게 전부였고 작은 딸은 일주일에 한 번 오 분 통화가 다였습니다. 혼자였습니다. 완전히 혼자였어요. 외로움을 못 견디고 노인정에 나갔습니다. 구석에서 신문 보는 남자가 있었어요. 혼자였죠. 옆 할머니가 귓속말했습니다. 부인 돌아가시고 혼자 산다고, 자식들은 외국 나갔다고요. 일주일 후 그 사람이 말을 걸어왔어요.
혼자 사시나 봅니다. 혼자 사는 사람은 눈빛이 다르죠.
네, 팔 년째 혼자 삽니다.
팔 년이나요. 저는 사 년 됐습니다.
이름은 김종수, 칠십오 세. 매일 만나 커피를 마셨고 나중엔 국밥집에서 아침을 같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국밥 한 그릇. 별거 아닌 식사였지만 팔 년 만에 누군가와 함께 먹으니 천배는 맛있었어요. 석 달쯤 지났을까요?
저 혼자 살기 힘드시죠?
숟가락을 든 손이 멈췄어요.
당신도 외롭고 저도 외로운데 남은 인생 같이 살면 안 될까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눈빛이 진심으로 보였고 떨리는 목소리도 조심스러운 표정도 다 진심 같았어요.
생각 좀 해볼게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습니다. 팔 년을 혼자 살았는데 이제 다시 누군가와 산다는 게 가능할까? 하지만 너무 외로웠어요. 일주일 후 큰아들과 작은 딸을 불렀습니다. 재혼하겠다고 말했어요.
미쳤어요, 엄마?
큰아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사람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
재산. 경기도 광명 아파트 이십오억에 모아둔 돈 오억, 평생 모은 삼십억이었죠.
아니야. 그 사람도 혼자 살았어.
엄마, 아빠 돌아가신 지 팔 년 됐어도 이렇게 급하게.
팔 년이 어디 짧아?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너희는 몰라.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알았어요. 하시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근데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큰아들이 나갔습니다. 작은 딸도 한숨 쉬며 나갔어요. 마음이 아팠지만 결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시청에서 혼인신고를 했어요. 자식들은 안 왔고 노인정 친구 두 명이 증인을 서줬습니다. 새 남편이 제 손을 잡으며 이제 외롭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따뜻했습니다. 팔 년 만에 느껴보는 따뜻한 손길이었어요. 그날 저녁 삼겹살집에서 외식했습니다.
건배합시다. 앞으로 행복합시다.
네. 행복합시다.
짤랑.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맑았어요. 아들을 조만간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더군요. 마흔세 살 민석이라는 효자 아들이 있다고요.
효자예요. 자주 찾아올 겁니다.
좋은 아들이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효자가 사기꾼일 거라고는 삼십억이 사라질 뻔했다는 걸 몰랐습니다. 고기를 먹으면서도 큰아들 말이 떠올랐어요. 재산 노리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스스로를 달래며 소주를 마셨습니다. 쓴맛이 목을 타고 넘어갔어요. 그게 제 남은 인생의 맛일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재혼 삼 개월 후였습니다. 새 남편이 아들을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했어요. 열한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었어요. 키 큰 남자가 서 있었고 손에는 선물 박스 두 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처음 뵙겠습니다. 민석입니다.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따뜻했습니다.
아버지 잘 부탁드립니다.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눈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좋은 아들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음 주부터였어요. 토요일 오전 열 시 똑똑 소리와 함께 민석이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민석이에요.
일주일 만에 또 왔어요. 과일을 들고요. 그 다음 주도 왔고 그 다음 주도 왔습니다. 한 번도 빠지지 않았죠. 올 때마다 손에 뭔가 들고 왔어요. 과일, 건강식품, 고기.
어머니, 드시라고요.
용돈 봉투도 줬습니다. 십만 원씩. 거절했지만 민석은 웃으며 어머니께 드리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제 친아들은 한 달에 한 번, 새 아들은 일주일에 한 번. 비교가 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문자였어요. 매일 아침 여덟 시 똑 하는 소리와 함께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니, 주무셨어요? 오늘 날씨 추우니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
매일 저녁 여섯 시 또 똑.
어머니, 저녁 드셨어요? 편히 주무세요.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한 달, 두 달 계속됐어요. 신기했습니다. 제 친아들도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고마웠어요. 하지만 어딘가 이상했죠. 너무 완벽했거든요. 어느 날 큰아들이 찾아왔습니다. 한 달 만이었어요. 엄마 건강하시죠? 저 바빠서 빨리 가야 돼요. 이십 분 앉아있다 갔습니다. 다음 날 토요일, 민석이 왔어요.
어머니, 날씨 좋죠? 산책 가실래요?
두 시간 동안 공원을 걸었고 팔짱도 끼워주고 벤치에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돌아오면서 생각했어요. 내 친아들 이십 분, 새 아들 두 시간. 뭔가 잘못된 것 같았습니다. 고마웠지만 불편했어요. 행복했지만 불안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잘해주는 걸까? 그때 큰아들 말이 떠올랐습니다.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설마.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답답했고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느낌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한 달 후에 알게 됩니다. 어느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저녁을 차렸어요. 삼겹살에 소주. 한참 먹다가 민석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부동산 세금 문제 아세요?
갑자기 무슨 세금 이야기인가 싶었어요. 새 남편이 거들었습니다.
요즘 증여세가 장난 아니라고 미리 안 하면 큰일 난다고 하더군요.
제가 아는 법무사 있는데요. 상담 한번 받아보시죠.
명함을 꺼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생각 좀 해볼게.
그 순간 새 남편 얼굴이 굳었어요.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이었지만 봤습니다. 민석 눈빛도 변했죠. 따뜻하던 눈이 차갑게 식더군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부동산 정리, 증여세, 법무사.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꺼낸 걸까요? 설마. 이불을 뒤집어 썼지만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뭔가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새 남편은 코 골며 자고 있었죠. 조용히 거실로 나갔습니다. 새 남편 서류함이 보였어요. 평소엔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떨렸습니다. 서류들이 빼곡했어요. 통장 사본, 보험증서, 등기부등본. 그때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 남편과 낯선 여자. 둘이 웃으며 찍은 사진. 뒤집어 봤어요. 이천십팔 년 재혼식. 손에서 사진이 떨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머리가 하얘졌어요. 새 남편은 처음 만났을 때 말했습니다. 부인 돌아가시고 사 년 혼자 살았다고. 거짓말이었어요. 주저앉았습니다. 바닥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손이 떨리고 입술이 말랐죠. 팔 년 혼자 살다가 용기 내서 재혼했는데, 자식들 반대 무릅쓰고 선택했는데 거짓말이었습니다. 눈물이 났지만 소리를 낼 수 없었어요. 새 남편이 깰까 봐요. 입을 틀어막고 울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일어났어요. 부엌으로 가서 물을 마셨습니다. 손이 떨려서 컵을 제대로 못 잡았죠. 거울에 비친 제 얼굴 늙어 보였습니다. 바보 같았어요. 일흔두 살 먹고도 사람 하나 제대로 못 보다니. 하지만 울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알아봐야 했어요. 진실이 뭔지요. 그날 오후 새 남편이 노인정 간다며 나갔어요. 친구 영숙이에게 전화했습니다.
영숙아, 나 좀 도와줘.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사립탐정을 아냐고 물었어요. 영숙이가 놀라며 물어왔죠. 무슨 일이냐고요.
나중에 얘기할게. 일단 탐정부터.
일주일 후 탐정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만나서 얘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무거웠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죠. 다음 날 탐정 사무소로 갔습니다. 탐정이 서류를 펼쳤어요.
새 남편 김종수, 이미 두 명을 사기쳤습니다. 세 번째 피해자가 될 뻔하셨어요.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첫 번째 피해자는 이천십오 년 결혼, 이천십육 년 이혼, 아파트 두 채 명의 이전 후 피해액 약 이십오억.
탐정이 계속 말했습니다.
두 번째 피해자는 이천십팔 년 결혼, 이천십구 년 사망, 예금 인출 후 뇌졸중, 피해액 약 이십억. 그리고 세 번째 타겟이
탐정이 사진 두 장을 꺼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 두 번째 피해자.
민석이라는 사람, 친아들 아닙니다. 고용된 사기꾼이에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혔어요. 아팠지만 더 화가 났습니다. 탐정이 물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 만나보겠냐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흘 후 조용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박순자 칠십일 세. 마른 체구에 지친 얼굴이었어요.
저도 똑같았어요.
순자가 말했습니다.
민석이가 너무 잘해줬어요. 매주 찾아오고 문자 보내고 용돈 주고.
똑같았습니다. 완전히 똑같았어요.
친아들인 줄 알았어요. 일 년 후에 알았죠? 아파트 두 채 명의 이전하고 나서
순자 손이 떨렸어요.
그때부터 달라졌어요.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안 오고 이혼 요구했더니 바로 응하더라고요. 아파트 두 채 가져가고 이십오억이 날아갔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남의 일 같지 않았거든요. 다음 날 두 번째 피해자의 딸을 만났습니다. 이름은 지혜, 서른여덟 세.
우리 엄마 일 년 만에 돌아가셨어요.
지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재산 다 넘기고 나니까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었대요. 욕하고 무시하고 집에도 안 들어오고 엄마가 스트레스 받아서 뇌졸중 오셨어요.
주먹을 쥐었습니다. 이를 악물었어요.
경찰 신고했지만 증거 불충분이었어요. 자발적으로 준 돈이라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 인간들, 사람을 죽였어요. 셋이서 만났습니다. 순자, 지혜, 그리고 저. 침묵이 흘렀어요. 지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같이 해야 돼요. 혼자는 안 돼요.
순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증거를 모아야 해요. 이번엔 확실하게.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아직 안 들켰어요. 모르는 척 할 수 있어요.
그 말에 둘이 저를 쳐다봤어요.
연기하는 거예요. 도장 찍을 것처럼 속이다가 현장에서 잡는 거죠.
순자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할 수 있겠어요?
손이 떨렸지만 고개를 끄덕였어요.
해야죠. 안 그러면 또 당하는 사람 생겨요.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끝까지 가자고. 반드시 잡는다고요. 집으로 돌아왔어요.
여보, 왔어요?
새 남편이 웃으며 맞아줬어요. 역겨웠습니다. 하지만 웃었어요.
응, 친구 만나고 왔어요. 저녁 먹었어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부엌으로 가서 밥을 차렸어요. 손이 떨렸지만 참았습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먹었어요. 새 남편이 말했습니다. 내일 민석이 온다고요.
그래요? 뭐 사올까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치가 떨렸지만 꾹 참았어요. 완벽한 연기를 해야 했습니다. 들키는 순간 끝이니까요. 이틀 후 경찰서로 갔습니다. 순자와 지혜도 함께였어요. 금융사기 전담 형사를 만났습니다. 이름은 박 형사, 사십 대 중반쯤 돼 보였어요. 서류를 펼쳐 보여줬죠. 탐정이 조사한 자료, 전 피해자들 증언, 은행 거래 내역. 형사가 천천히 읽었습니다. 한참 후 고개를 들었어요.
증거만 확실하면 현행범 체포 가능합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형사가 말했습니다. 녹음이 필요하다고요.
스마트폰 녹음 기능 켜놓으세요. 대화 전부 녹음하는 겁니다.
불법 아닌가요?
자기 방어니까 괜찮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형사가 덧붙였습니다. 도장 찍는 척하다가 신호 보내라고 바로 들이닥치겠다고 하더군요.
들키면 안 됩니다. 완벽하게 연기하세요.
손이 떨렸습니다. 할 수 있을까? 집으로 돌아왔어요. 현관문을 열자마자 웃었습니다. 자연스럽게요.
여보, 다녀왔어요.
새 남편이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어요. 부엌으로 가서 저녁을 차렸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표정은 평온하게요. 밥을 먹으면서 말했어요.
저 부동산 정리 얘기요. 한번 해볼까 해요.
새 남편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정말요?
잘 생각하셨어요.
역겨웠지만 웃었어요.
민석이한테 연락해 볼까요?
그래요.
내일 당장 연락하죠.
그 목소리 얼마나 가짜였는지 이제야 들렸습니다. 다음 날 민석이 전화했어요. 다음 주 금요일 법무사 사무실로 오라고 했습니다.
어머니, 서류만 가져오시면 돼요. 도장이랑 신분증이요.
전화를 끊고 손을 봤어요. 떨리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면 끝나는 거예요. 순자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이라고요. 답장이 왔어요. 파이팅이라고 잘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핸드폰을 꼭 쥐었습니다. 일요일엔 새 남편이 외식 가자고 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새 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손을 빼고 싶었지만 참았어요. 화장실 가서 토했습니다. 너무 역겨워서요. 금요일 전날 밤 잠이 안 왔어요. 내일이면 끝납니다. 일 년간의 거짓말이. 형사에게 마지막 확인 문자를 보냈어요. 내일 오전 열 시 법무사 사무실이라고 답장이 왔습니다. 준비됐다고 신호만 보내라고 하더군요. 핸드폰을 내려놓고 천장을 봤어요. 새 남편은 옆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었습니다. 편하게. 내일이면 수갑을 찰 사람이요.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무서웠습니다. 실수하면 어떡하지? 들키면 어떡하지? 하지만 해야 했어요. 안 그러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니까요. 금요일 아침, 눈을 떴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오늘입니다. 일어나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참았어요. 거울을 봤습니다. 창백한 얼굴. 심호흡을 했어요. 할 수 있어. 해야 돼. 오전 열 시 법무사 사무실 앞에 새 남편과 함께 도착했습니다. 민석이 먼저 와 있었어요.
어머니, 오셨어요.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도 웃었어요. 사무실로 들어갔죠. 법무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사십 대 남자 민석 편이었어요. 앉으세요. 의자에 앉았습니다. 핸드폰을 꺼냈어요. 녹음 버튼을 눌렀죠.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법무사가 서류를 펼쳤어요. 부동산 명의 이전 동의서, 예금 위임장, 여기 사인하시고요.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서류를 읽었습니다. 천천히. 경기도 광명 아파트 이십오억, 예금 오억, 총 삼십억. 평생 모은 돈이었죠. 손이 떨렸어요. 민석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도장만 찍으시면 됩니다.
도장을 들었습니다. 서류 위에 가져갔어요. 새 남편이 웃고 있었습니다. 민석도 웃고 있었어요. 일 센티미터. 도장이 서류에 닿기 직전. 쾅! 문이 열렸습니다.
경찰입니다. 모두 움직이지 마세요.
도장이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딸랑. 형사 다섯 명이 들어왔습니다. 민석이 벌떡 일어났어요. 뭐, 뭐야? 무슨. 법무사가 뒤로 물러섰어요. 형사가 수갑을 꺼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났어요. 떨리지 않았습니다.
나 몰랐던 거 아니야.
새 남편 얼굴이 하얘졌어요.
당신.
이미 두 명을 사기쳤지. 이천십오 년, 이천십팔 년. 그리고 나.
민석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친아들 아닌 것도 알아. 고용된 사기꾼이지.
핸드폰을 꺼냈어요.
일 개월간 다 녹음했어. 증거 충분해.
새 남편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세 번째 피해자가 될 뻔했어. 삼십억 빼앗길 뻔했지.
목소리가 떨리지 않았어요. 그때 문이 열렸어요. 순자와 지혜가 들어왔습니다. 순자가 새 남편을 쳐다봤어요.
기억나요? 이천십오 년 당신한테 아파트 두 채, 이십오억 뺏긴 박순자.
지혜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제 엄마 죽인 사람들 이천십구 년 뇌졸중으로 이십억 빼앗기고.
새 남편이 주저앉았어요. 민석은 벽에 기댔습니다. 민석이 소리쳤어요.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거예요. 다쳐.
형사가 끌고 나갔습니다. 새 남편이 저를 봤어요. 눈물을 흘리며
미안해요. 정말.
거짓말.
고개를 돌렸습니다.
일 년간 거짓말했잖아. 그것도 거짓말이야.
경찰차로 끌려가는 뒷모습을 봤어요. 끝났습니다. 사무실이 조용해졌어요. 순자가 다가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잘했어요.
지혜도 손을 잡았어요.
고생하셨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일 년, 일 년을 참았어요. 웃으며 연기하고 속으로 울면서 이제 끝났어요. 셋이서 꼭 안았습니다. 피는 안 섞였지만 우리는 가족이었어요. 같은 고통을 겪은 진짜 가족. 삼십억을 지켰고 칠십억 사기를 막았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법정 방청석에 앉아 있었어요. 순자와 지혜도 함께였습니다.
재판장이 들어왔고 피고인 두 명이 끌려 나왔습니다. 새 남편 김종수, 가짜 아들 민석, 수갑을 찬 채였어요. 검사가 일어섰습니다.
피고인 김종수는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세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총 칠십억 원 상당의 재산을 편취하려 했습니다.
방청석이 웅성거렸어요.
첫 번째 피해자로부터 이십오억, 두 번째 피해자로부터 이십억을 편취했고 두 번째 피해자는 이로 인한 스트레스로 사망했습니다.
지혜가 제 손을 잡았어요. 손이 차가웠습니다.
세 번째 피해자로부터 삼십억을 편취하려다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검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피고인 김종수, 징역 십 년, 피고인 박민서, 징역 칠 년을 구형합니다.
판사가 물었습니다.
피해자 진술 있습니까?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떨리지 않았어요.
재판장님,
법정이 조용해졌습니다. 심호흡을 했어요.
가족은 피가 아니라 진심입니다.
순자를 봤습니다. 지혜를 봤어요.
저는 팔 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그 외로움을 이용당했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계속했습니다.
일흔두 살 먹은 늙은이가 뭘 알겠냐고 생각했겠죠. 삼십억이면 여생 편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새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족을 만났습니다.
순자 손을 잡았어요. 지혜 손도 잡았죠.
피는 안 섞였지만 우리는 가족이 됐어요. 같은 고통을 겪으면서요.
법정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삼십억은 제 남편과 평생 모은 돈입니다. 팔 년을 혼자 살며 지킨 돈이에요.
눈물이 났습니다.
그걸 일 년 만에 가져가려고 했습니까?
앉았습니다. 판사가 망치를 들었어요.
피고인 김종수, 징역 십 년, 피고인 박민서, 징역 칠 년을 선고합니다.
쾅! 망치 소리가 울렸습니다. 끝났어요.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순자가 울었고 지혜도 울었으며 저도 울었습니다. 이겼어요. 새 남편이 끌려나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민석도 고개를 숙인 채 나갔어요. 다시는 못 볼 거예요. 요즘 저는 혼자 살지 않습니다. 순자, 지혜와 함께 작은 카페를 시작했어요. 이름은 황혼자매. 매일 아침 셋이서 커피를 내리고 손님을 맞이합니다. 웃음이 많아졌어요. 어느 날 큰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그때 말렸어야 했는데.
아니야. 내 덕분에 진짜 가족을 알았어.
큰아들이 울었어요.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옵니다. 작은 딸도 자주 와요. 외로움은 약점이 아닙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하지만 진심인지 거짓인지 구별하는 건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합니다. 일흔두 살에 배웠어요. 가족은 피가 아니라 진심이라는 걸. 팔 년 혼자 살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손자가 있고 지혜가 있으며 이제는 제 자식들도 있어요. 삼십억을 지켰지만 더 큰 걸 얻었습니다. 진짜 가족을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외로움과 의심 사이에서요. 진심과 거짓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저는 팔 년을 혼자 견뎠고 일 년을 속았으며 일 년을 싸웠습니다. 그리고 이겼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